조낙타님께서 정성스럽게 작성하신 포스팅 글 잘 보고 가요. 제 블로그에도 가끔 들러주시면 답방 올게요. 에너지 넘치는 하루 되세요. 에너지 안 넘쳐. 복부 좀 하지마. 그리고 이제 휴대폰으로 대체 문자 오는 놈은 대체 뭡니까 정체가? 안녕하세요. 협업 관련해서 문의드리려고 하는데 답장 부탁드려도 드디어 나에게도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는 건가? 딱 열어봤거든요. 협업과 대여 중 진행 가능합니다. 협업은 홍보 이미지 글을 그대로 올려주시면 발행비 지급드리고 있습니다. 이 사기꾼 같은 놈들. 심지어 대여는 블로그 일정 기간 빌려달래. 미친놈들 아닙니까 진짜. 근데 이런 걸 잘 모르면 초반에 막 그냥 단순히 돈 벌 수 있다 생각해서 진짜 한다니까요. 아이디 비번 다 빌려주고 블로그 써라 그래요. 심지어 그게 만약에 최적플이다 그러면 그냥 땅에 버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런 거 진짜 쳐다보지도 마세요. 메일이랑 댓글 중에 이런 낚시글이 너무 많아가지고 힘드네. 근데 그 와중에 좀 기분 좋은 댓글이 어떤 거냐, 이제 저도 여행 블로그다 보니까 일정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뭐 이제 일정을 이렇게 짰는데 뭐 괜찮겠냐, 여기 갔는데 진짜 좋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있으면 제가 항상 장문으로 댓글 달아드리거든요. 근데 좀 심한 그런 질문들도 많긴 해요. 현타가 가끔씩 올 때가 있는데, 나는 여기 갔는데 진짜 별론데 너는 왜 여기 좋다 그러냐 뭐 이러시는 분도 있고, 맛집 올렸는데 아니 여기 맛대가리 없는데 왜 당신 맛있다고 해요, 이런 사람도 있고, 반면에 아 여기 갔는데 나도 진짜 맛있었다 뭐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맛집 이야기 나온 김에 또 구독자님께서 간만에 사연 한번 읽어볼까? 따끈따끈한 사연입니다. 아까 전에 블로그 쓰다가 새벽 6시에 왔습니다. 자, 블로그를 시작한 지 곧 1년이 되는데 맛집 위주로 글을 작성해서 그런지 키워드를 잘못 잡고 있는지 몰라도 일방이 300명대 정도만 유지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일방을 더 많이 올리고 싶고 나중에는 인플루언서도 신청해보고 싶긴 한데 생각보다 쉽지 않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참 맛집은 인플이 불가하다 들었는데 맞는지요? 맛집 인플루언서는 없습니다. 맛집으로 인플하기 힘들어요. 못해요. 간혹 있습니다 진짜. 만약에 뭐 저처럼 부블로그 예전에 했던 것처럼 전국의 국밥집만 찾아다니는 맛집 블로거다. <laughs> 그러면 푸드 블로거나 뭐 여행 블로그를 해서 인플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하나만 파는 게 좋습니다. 음식도 예를 들어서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예전에 전국에 빵집만 노리겠다. 카페를 가도 뭐 빵집이 있고 그러잖아요. 빵만 올리는 거예요. 빵만. 그냥 빵순이처럼 전국에 빵만 올려서 인플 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아주 흔한 케이스는 아니죠. 희귀한 케이스입니다. 그래도 맛집은 힘들다. 뭐 이렇게 체험담 위주로 돌리고 저처럼 부블로그를 새로 만들어서 다른 주제로 하나 키워보는 게 좋을지 뭐 이렇게 문의를 주셨는데, 제가 이번 주에 강의 끝나면 또 이렇게 개인적으로 고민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좀 거르긴 해요. 이게 어떻게 거르냐면, 아, 이 사람은 진짜 좀 의지가 되어 있다, 좀 성장성이 충분히 보인다 싶으신 분들은 제가 답변을 좀 해드리는 편이고, 그냥 단순히 아이씨 이거 뭐 얘한테도 물어볼까? 다른 유튜버한테나 다른 블로거한테도 물어볼까? 이렇게 그냥 생각 없이 뿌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제가 좀 골라내는 편인데, 이번 주 강의 끝나면 이분은 시간 될 때 제가 1대1로 컨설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뭐 컨설팅이라 해봤자 뭐 제가 <laughs> 잘 되는 건 잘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지만, 한번 이런 식으로 해봐라 라고 했을 때 나중에 성장을 한다 그러면 뭐 저도 뿌듯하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게 또 잘 되면 다른 분들한테도 또 컨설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경험이다. 제가 맛집을 할 때 고민을 했던 거랑 이분이 지금 똑같아요. 블로그 처음 시작할 때 제가 맛집을 하라고 하는 이유는 어떻게든지 글을 뭐라도 써야 되잖아요. 글쓰기의 그런 능력이랑 실력을 쌓기 위해서, 그리고 포스팅 수도 쌓고 체험단도 해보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이 블로그에 대해서 재미를 들여라 라는 의미에서 제가 항상 처음에 시작할 때 맛집 해도 괜찮다라고 해요. 근데 어느 정도 6개월 이상 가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현타가 와요. 이제 조회수의 정체가 일단 옵니다. 왜냐하면 맛집으로는 진짜 일방문자 1000명, 2000명 넘기기가 힘들어요. 매일. 가끔씩 빵 뜰 때는 있어요. 뭐 제가 올린 그 음식점이 뭐 유튜브 인기 있는 사람이 왔다 간다거나 뭐 연예인이 왔다 간다거나 그럴 때 한 번씩 뜰 때가 있지만 꾸준하게 일방문자 2000, 3000 이렇게 유지하는 사람은 정말 드물어요. 있긴 있습니다. 최적불로 해서 매일 1일 1포스팅 하시는 분들 있긴 있는데 어렵다. 그래서 일단은 본인이 일단 자각을 해서 아 그냥 이 정도로 나는 일방 몇백 정도지만 소소하게 체험단하고 괜찮을 것 같다 라고 하면은 그대로 하는 거고, 그게 아니다, 이제 나는 좀 더 성장을 해야겠다 느끼면 각성을 한번 해야 됩니다. 각성해서 다른 주제로 한번 올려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맛집은 누락이 잘 돼요. 사진 누락, 그 다음에 글 쓰면서 이게 맛있다라는 의미에서 정말 뭐 존맛탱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아, 여기 진짜 맛있어요. 최고입니다. 여기가 1위에요, 1위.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누락이 많이 된다. 특히 지수가 어느 정도 높은 사람들은 그런 거를 좀 단어를 써도 괜찮은데, 특히나 초보 블로거들은 지수가 조금 낮은 편이기 때문에 사진 누락이라든지 그런 강조성, 상업성 용어나 최고, 최대 뭐 이런 말들이 많이 들어가면 누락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하나하나 좀 알면 좋은데, 이제 쓰다 보면 조금씩 이제 공부를 하게 돼요. 내 글이 왜 누락이 되는지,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글을 쓰면 되는지 이제 공부를 한다. 그래서 이분은 제가 따로 알려드릴 거고, 언제 알려드릴까? 제가 매일 답장 한번 드릴 테니까 이번 주 일요일 정도 한 1시간에서 2시간 시간 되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좋은 점도 있어요. 맛집 이렇게 쓰다 보면 예를 들어서 제가 대전에 갔다 왔잖아요. 그러면 뭐 부산이나 대전 갔다 왔습니다. 그럼 대전에 성심당 빵을 썼는데 그 주변에 대전 맛집들이 다 연락이 와요, 저한테. 이것도 제 자랑 아니고 그냥 쓰면 그렇게 됩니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당연히 블로그들 검색하잖아요. 이 사람은 뭐 대전 지역에 맛집 썼으니까 대전 사람이겠다 싶어서 또 제안을 합니다. 뭐 댓글로 제안을 할 수도 있고 메일로 제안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또 가는 거예요. 이게 선순환이다, 선순환. 그래서 제가 홍대 입구로 지금 근처로 이사 온 거 아닙니까? <laughs> 홍대 입구에서 만약에 글을 제가 맛집을 썼어요. 그러면 근처에 있는 맛집들, 카페들 연락 많이 옵니다. 뭐 저처럼 인플이 아니더라도 상관없어요. 그냥 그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자기가 블로그를 하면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내가 한번 해보겠다 이런 목표 설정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주제를 바꿀 줄도 알아야 됩니다. 과감하게. 인플루언서 된 사람들도 주제를 한번 바꿀 수 있거든요.
근데 뭐 그런 거죠. 제가 여행 블로거 인플인데 나중에 이거 여행 나는 좀 잘 안 맞다, 이제 여행 다닐 수 있는 환경이 아닌 것 같다 라고 하면 뭐 경제 인플루언서라든지 IT 인플루언서로 바꿀 수 있어요. 그렇게 해도 됩니다. 물론 이제 전문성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도 있긴 하지만 뭐 네이버에서 이렇게 한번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줬으니까 하는 거지. 그리고 여행하다가 만약에 내가 결혼을 했어. 애기 낳았어. 육아 인플루언서. 최고의 테크 트리입니다. 뭐 그런 것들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좀 늘어난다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예전에 했던 고민들이랑 똑같기 때문에 그런 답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고, 이제 목요일이니까 하루 남았다. 강의 빨리 끝나고 제가 또 후기도 업로드를 해드리고, 너무 강의 강의 얘기하니까 이거 좀 강의팔이 같은데 진짜 긴장이 돼서 그렇습니다. 제가 2달 동안 준비했거든요, 나름대로. 그리고 실제로 이제 아는 분 대부분 구독자님들이겠죠. 그래서 보면 좀 재밌을 것 같고 그렇네요. 자, 오늘도 1낙타 하셨으면 1포스팅 갑시다. 저도 1포 했습니다. 화이팅!